아니 얘들아, 나 아니 여러분 이래도 안 가자 가자. 자, 휴먼아, 쿠크 내기해라. 얘들아, 16층 버스기사 구해놨어. 자, 그래 가자. 아씨, 나 진짜 이러면 안 되는데. 아씨, 이거 충동구매하면 안 되는데. 잠깐만, 잠깐만. 버스기사는 구해놨고, 잠깐만, 잠깐만. 아니, 이게 되네. 아니, 나 지금 살짝 흔들려가지고 진짜. 아니, 씨, 생각보다 사시가 재밌는 거임. 잠깐만, 쿠크 파놨어. 나 있잖아. 75를 일단 찍어야 되는데, 쿠크 파놨대잖아. 아니, 아니, 내가 알카였으면은, 아, 쿠크 모임하고 버려 이랬을 텐데. 아, 사실은 좀 재밌네. 나 이런 것 좀 써보고, 잠깐만. 아니, 있잖아. 이거 있잖아. 이게, 요건가? 요거, 16층 아니, 우리 왜 알카 왜 때려? 아니, 알카 때리는 게 아니라, 알카는 너무 어려웠어. 내가 알카를 하기엔 내 손이 안 따라줬는데, 사실은 좀 쉬워가지고, 나. 아, 최상급 80코리아 미칠 것 같아. 인정. 인정, 인정, 인정. 저 접대를 다 당해버렸어. 명파 150만 개면은 많은 편이지? 명파 150만 개면은 한, 뭐지? 많은 편 맞아. 명파, 근데, 명파 그 정도면은 강화 좀 누르지 그래? 주차 되게 오래 했나 보네? 맞아. 나도 그래가지고 1, 2 강화를, 방어구나, 그거를 다 강화를 못 하겠는 게. 이게 다른 거는 다 귀속으로 누르는데, 뭐라 해야지? 다른 거는 진짜 다 귀속을 쓰는데, 그거 딱 있잖아. 그거만 바꿔. 아, 잠깐 말이 안 나와. <laughs> 오레아 값이랑 누르는 골드만 해도, 아니, 발탄 하나가 날라가. 그치, 무게 한번 누르는데, 최상 레아랑 그 누르는 골드만 해도, 그냥 발탄 하드 하나가 날라가 버려. 아니, 그러니까 이거 무서워서 못 누르겠어. 이게 다른 거 다 귀속인데. 얘들 이렇게 던지고, 실린 1억 8천? 주차 되게 오래 했나 본데? 뉴비야, 너 있잖아. 주차 되게 오래 했나 보다. 나도 실링이 그렇게 많은 적이 없었는데? 나 무료 강화 왜 이렇게 많지? <laughs> 아니, 진짜 이게 너무, 너무 힘들어. 이게 진짜 일단 누르는 골드가 너무 많아가지고. 일단 이거 단조 심화 전서팩 싸게 먹었어? 왜 뉴비들하고 왔어? 무기 무료 해보자고? 무기 무료? 근데 이거 나 귀속 좀 쓰고. 귀속은 그래도 아까우니까 이거 귀속 쓰고, 귀속은 쓰고? 1년 주차를 했다고? 아니, 어떻게 있잖아. 1년을 주차할 수가 있지? <laughs> 어떻게 있잖아. 1년을 주차할 수가 있지? 나는 너무 신기한데? 하긴 내 건술도 어찌 보면 1년 주차하긴 했는데 얘는 카돈을 열심히 돌진 않았어. 붙었는.
야, 봤냐? 야, 이게 5%의 기적이죠. 봤냐? 야, 무기 시크가 무료로 붙이는 거 봤냐? 와, 진짜 개쩐다, 진짜. 와, 봤냐? 와, 이게 바로 내 운이다. 얘들아, 어때? 개쩔지? 나 75인가 이제? 딱 75 됐을걸? 아, 그 장갑을 끼워가지고 모르겠어. 여기가 위치가 여기였나? 아, 여기 어딘가였나? 여기 있으라고. 여기 있으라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당기면 된다고? 와우! 야, 야, 졸라, 야. 아니, 아니. 어? 아니, 씨, 이게 졸라 이렇게 아픈 거였어? 아니, 이게 그렇게 아픈 거였어? 이놈의 총탄. 아니, 그 쇼타. 아니, 아니야. 이거 깨길 수 있어. 아니, 저거 보니까 건드려. 아니, 명동아, 아니, 글럭이 아니라, 아니, 쇼타임까지 살았어. 아니, 쇼타임 했어. 무슨 말이야, 이년아. 쇼타임 했어. 성공했어, 포토존. 아니, 포토존은 성공했는, 아니, 하고는 죽었네. 근데 하고는 죽었어. <laughs> 이게 맞아? 나 그래도 성공은 했다. 땅내 체방을 했단다고. 내가 땅내 체방을 해본 지가 1년이 넘었네. 왜 죽었냐고? 쇼타임 때 총으로 파바바바바바바바바바박 하는데 죽었어. <laughs> 날것은? 싫어! 나도 살 수 있어. 아무튼 들어갔고, 노란. 아니, 근데 이거 리트 안 날 것 같은데? 나 근데 얘들아, 나 오늘 그 있잖아, 건슬만 할 생각이 없었는데 어쩌다가 건슬을 지금 7호를 찍고. 영리야 달려! 달려! 영리야 달려! 오케이. <laughs> 영리야 달려! 진짜 쫄았어. 살짝 쫄았어, 살짝 쫄았어. 살짝 무서웠어. 살짝 무서웠어. 여기 어디였지? 여기서 살짝 앞쪽. 여기서 살짝 앞쪽.
Let's showtime!
오! 오! 아, 잠깐! 야, 잘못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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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잘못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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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쿠쿠야, 미안해! 미안해! 감탄하지 않을게! 미안해! 미안해! 쿠쿠야, 잠깐만! 굴러가게 생겼어! 씨. 쿠쿠님, 죄송합니다. 제가 깝치지 않겠습니다. 제가 감히 쿠쿠님한테 깝쳤습니다. 죄송합니다. 나 이거 누군지 모르는데. 아, 진짜 굴러갈 뻔했네.
이 광기 속에서
와, 이거 진짜 굴러갈 뻔했구만. 아직 안 죽었어. 아직 안 죽었어. 아직 안 죽었어. 아, 진짜 졸라 아프네.
<laughs> 아이씨, 진짜 씨, 글로 갈 뻔했네, 씨. 일단 시속 러브 쓰고. 이 포토존 하다가, 야, 얘가 있잖아. 감탄하지 말라고 아주 그냥 대놓고 지금 뭘 날 딜을 못하게 하는데?
파르트너스, 이곳에.
재밌다. <laughs> 아이씨, 건슬 딴 것보다 야, 포토존 때문에 재밌다. 포토존 때문에. 여러분, 건슬하세요. 포토존 때문에 75 찍을 가치가 있네요. 정말 정말 다른 건 모르겠고 내가 볼 때는 포토존 하나로 75 찍을 가치가 충분하다. 와, 이거 움짤 만들어야지. 나 이거 얘들아 녹화했거든. 움짤 만들어서 뿌려줄게. 내가 절대 뭐 이런 거 좋아하는 거 아니고, 나 절대 뭐 그런 거 좋아하는 거 아니고, 움짤 만들어서 뿌려줄게. 와, 좀 많이 야했어? 아니, 그게 아니라, 아니, 뭐, 나 아무 말 안 했어.